장군이가 말랐네요. 지금 장군이 같은 경우 봤을 때 지금 허벅지 다리 근육이 다 빠졌어.
예, 다 봐요. 나 불쌍해 죽겠어요. 아주.
원래 안 그랬죠?
안 그랬죠? 약 발라주고.
이거는 한번 우리가 병원 가서 진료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왜 저렇게 살이 빠지고.
코리아, 저 가서 박수 좀 가져와.
먼 길 오느라 고생한 설쌤을 위해 보호자가 준비한 음료수를 코리가 신속 정확하게 배달하는데요.
어휴, 잘했어. 앉아, 앉아.
앉아.
어?
야, 나 너무 귀엽다.
아유, 잘했어.
우리 채현 선생님 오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차분하고 침착하게 심부름을 해내는 코리.
야, 이거를 이렇게 가져왔어, 너? 한번 볼게요. 제가 그동안 약간 천재견들 많이 만나봤거든요.
네.
천재견이라고 나온 아이들이 많이 만나보면서 제가 약간 이제 그런 적도 있죠. 보호자분의 <laughs> 환상을 깬 적도 있고.
그렇죠.
네.
코리아, 요 마당 좀 쓸게. 빗자루 좀 가져와.
보호자가 필요한 것을 말만 하면 코리는 뭐든지 척척 대령했는데요. 다양한 생활용품 이름은 물론이고 농작물 종류까지 꿰뚫고 있었죠. 심지어 시키지 않은 일도 알아서 했습니다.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이건 잘해. 시키지 않아서.
뭔가 이렇게 텅 하고 떨어지는 소리만 나면은.
네, 여기 있다가도 들어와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소리만 듣고 떨어진 물건을 줍기도 했는데요.
아유, 잘하네. 이런 거 살살해. 에이? 아유.
저희 아버지는 사실 전라도 분이세요. 저희 아버지 전라도 분이고, 전라도 분이 많이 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거시기.
거시기. 맞아요, 거시기.
네. 저 어렸을 때 아빠가 거시기 가져오라고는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뭔지 알아.
뭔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laughs> 그렇죠.
아빠 맨날 거시기를 가져오래요.
예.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런 게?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는 거시기가 있어요.
아, 지금 하고 있는 행동에 일에 거기 거시기가 이제 있는 거지, 이게.
그렇죠.
아.
제가 제 기억엔 한 초등학교 고학년 되면서부터 아빠의 거시기를 다 알아차렸어요.
<laughs>
항상 단어는 거시기인데 아빠가 이거 하고 있을 때 거시기는 이거고, 아빠가 이거 하고 있을 때 거시기는 다른 거다.
아.
그러면서 아빠랑 그렇게 오래 살면서 소통이 된 거죠.
그렇죠. 이제 눈치 싸움을 이긴 거네.
네.
다 아주 터득한 거네, 그냥.
네, 같이 소통이 된 거죠, 이제.
예.
코리도 그럴 거예요.
아, 맞아.
지금 한 이 정도 위치에서 아빠가 이런 걸 하고 있을 때, 우리 보호자분들이 이런 걸 하고 있을 때 뭘 가져오라고 하면 이걸 거야. 우선 진짜로 누가 봐도 우선은 천재긴 천재예요. 근데 이제 어떤 천재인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코리의 천재성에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코리아, 둘 더하기 셋! 팔 나누기 2! <laughs> 됐어. <laughs>
수학은 못해. <laughs> 수학은 아니야. 아니, 산수는 이건 코리가 할 수가 없어요. 이 과학적으로 개라는 동물이 더하기 빼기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가르칠 수 있는데 곱하기 나누기의 의미는 못 가르치거든요.
어, <laughs> 어, 예.
근데 지금 비슷하게 하잖아요. 저는 봤어. 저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laughs> 네.
<laughs> 어, 그래요? 오. 나도 그 참 궁금했어, 이게.
제가 그쵸.
네.
실제로 진짜 천재견이라고, 세계에서 천재견이라고 불리우는 보더콜리가 있어요.
아, 그, 저기, 그, 얼룩덜룩한 털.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그 개의 이름이 체이서라는 개가 있어요. 체이서. 체이서는 실제로 1000개의 단어를 구별해요.
오우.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개 체이서. 체이서는 무려 1000개 이상의 장난감 단어를 구별해서 기네스북에 등재된 천재견인데요.
Sunflower, sunflower. There's sunflower. Shake. Yeah, shake, shake.
더욱 놀라운 건 명사와 동사까지 구분했다는 것.
자, 저희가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우선 진짜로 이 물건들에 대한 단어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 저희가 저기다가 이제 원래 잘 가져오던 것들을 좀 세팅을 해놨어요.
예.
코리가 체이서와 견줄 만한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보기로 한 설쌤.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아버님이 의자 한번 해볼까요?
예. 의자?
한번 시켜볼게요. 네.
코리아, 이리 와.
아유, 또 이제 눈빛이 딱 아버님이 부르니까 눈빛이 딱 떠졌어.
응. 코리아, 베란다 가서 의자 가져와. 아빠 앉게 의자.
기다렸다는 듯 달려가서 가져온 것은?
의자, 의자, 의자. 의자 가져와, 의자.
내가 왜 그럴까?
앉으라고 가져오네.
네.
코리아, 의자. 의자 가져와. 의자, 아빠, 의자.
긴장이라도 한 걸까요?
야, 이번에 성공. 우리 몇 프로 성공한지 한번 보자.
아이, 귀여워. 저거 저렇게 가져와. <laughs> 좋아.
아유.
지금, 야, 이번에 맞췄어.
<laughs> 아, 이제 알았어.
50%야, 50%.
됐어, 됐어, 됐어. 그만. 코리야, 저 가서 아빠 신발 가져와. 장화, 신발 가져와.
어쩌다 한 번 한 실수라고 생각했지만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
아, 그냥 찾을 수도 있어요. 우리 가만히 한번 기다려볼게요.
안 갖구나.
그건 수건이지.
이런 이런 코리 체면이 말이 아닌데요.
아, 귀여워.
에이. 이거 말고, 이제는, 코리야. 저기 가서 아빠 신발 가져와, 장화.
장화, 장화.
장화 갖고 와. 이상하네.
다시 장화를 물고 오라고 시키자 이번엔 정확히 몰고 오는 코리. 단어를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알쏭달쏭한데요.
코리야, 저 빗자루 하나 가져와. 빗자루 가져와.
그렇다면 빗자루는
쟤를 알아요, 알긴.
이번엔 단번에 성공!
그냥.
어느 정도 아는 것 같다? 어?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
어우, 됐어, 이리 와. 이거 먹어, 이제. 아유, 잘했어. <laughs> 아유, 잘했어.
지금 명확하게 아는 단어들도 있어요. 아니면 우리의 몸짓으로 아는 단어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발, 장화. 그러면 이걸 가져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의자도 아버님이 얘기할 때 의자 가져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얘가 덜 똑똑한 게 아니라 행동을 보고 알거나 단어를 보고 어떤 물체를 유추할 수 있다는 건 되게 똑똑한 거고요. 똑똑한 거거든요. 근데 아직 그동안 우리가 막 교육을 하거나 이러지 않아서 조금 더 소통적인 측면이 강한, 그러니까 소통 천재 측면이 더 강한 면이 있어요. 네.
코리야, 이제 의자 가져와. 의자, 아빠, 의자. 아빠 신발 가져와, 장화. 장화 갖고 와.
그동안 보호자의 몸짓을 보고 물건을 가져왔던 코리.
이리 가져와. 빗자루 가져와.
또한 보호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 눈치껏 필요한 물건을 물어다 준 거라는데요. 청소를 할 때는 빗자루,
아이고야.
마당에 서 있을 때는 의자처럼 단어를 알기보다는 보호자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서 소통을 하고 있었다는 것.
저희 이제 하나 더. 이거는 제가 분명히 그냥 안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산수. 산수 한번 해볼까요?
산수?
네, 아, 이거 산수는 내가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하는데?
<laughs>
라는 느낌 들었거든요. 아, 산수는 이거는 이거 하면은 진짜 이거는 세계 투어 다녀야 되거든요.
과연 코리는 슈퍼스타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코리야, 산수 한번 하자. 둘 더하기 셋.
<laughs> 아버님, 자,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해보자. 수건으로, 수건으로. 자, <laughs> 다시 한 번만. 자, 아버님 표정 한 번만 가려볼게요. 한 번만 해보세요.
예.
네.
코리야. 4 빼기 2.
그지, 그지. <laughs>
다시 해.
다시 한 번. 약간 그러면 좀 한 답을 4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해봐.
네, 4 정도로.
응. 응. 2 더하기 2.
<laughs> 그쵸?
맞는구나.
아버님이 진짜 우리 나중에 한번 TV 봐보세요. 기분이 좋으시니까 답이 나올 때가 되면 이렇게 되세요.
10에서 5 빼면
보호자의 미소가 코리를 천재견으로 만든 거였네요.
내 표정 보고 하는구나.
그리고 아버님도 모르셨죠?
예.
아버님 표정 변하는지 모르셨죠?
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코리는 아버님의 그 웃는 표정 있잖아요. 제가 봐도 너무 멋있으시거든요. 근데 그 표정의 의미를 명확하게 아는 거예요. 그 표정의 의미를. 그동안 살아오면서 아버님이 이런 표정을 지었을 때는 내가 잘한 거구나. 우리 아버님이 그런 표정을 지을 수 있게 내가 막 뭔가를 해봐야겠다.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진짜 소통왕인 거예요. 얼마나 똑똑한 거예요. 우리 아빠가 저런 표정을 지었을 때가 이게 맞는 거다.
글쎄 말이야. 아니, 나 그게 더 기쁘네, 나는. 얘가 나하고의 이 소통 안 되는 게, 어?
네.
아, 이게 교감 아니야, 이게 바로.
엄청난. 네.
보호자의 몸짓, 행동은 물론이고 표정 변화까지 감지. 코리를 소통 천재견으로 임명합니다.
똥 묻나 보다.
예, 똑 났어요. 또 저렇게.
저렇다고.
예. 아이고.
솔루션 도중 설사를 하는 장군이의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그래도 지금 낮게 쌌네.
이 물 봐. 물이 그대로 나와요. 너무 안 좋다. 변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코리 보면은 기분이 좋다가 장군이 보면 걱정되고 그러네. 네, 저희 이제 장군이 지금 정확히 이 설사의 만성적인 이 설사의 원인이랑 이런 거 찾으러 한번 병원으로 가볼게요.
네. 네.
네.
두 달 전부터 원인을 알 수 없는 설사를 매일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장군이.
아이고, 또 좋아가지고 저거.
응?
설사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잠시 후
이것 때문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검진을 통해 밝혀진 장군이의 병명과
미국에 체이서가 있다면 한국엔 코리가 있다. 네.
천재견 체이서를 능가하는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코리야, 상암으로 와.
코리의 도전이 공개됩니다. 정밀 검사를 위해 1시간을 달려 도착한 병원.
네, 안녕하세요.
살이 너무 빠진 탓에 걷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 장군이. 급격한 체중 변화는 설사를 하고부터 시작됐는데요. 처방받은 설사약은 효과가 없었고 살을 찌우기 위해 매일 고기도 삶아주었지만 소용없었죠.
할까요?
혈액검사에 이어 엑스레이, 초음파까지 장군이의 몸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살펴보는 의료진과 설쌤. 예전처럼 듬직한 장군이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초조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나온 검사 결과.
엑스레이랑 초음파로 봤을 때는 또 나이가 있다 보니 종양도 의심을 할 수 있어요. 나이가 살이 빠지고 그런 애들은. 근데 엑스레이랑 초음파를 종합해서 봤을 때는 가능성은 낮아 보여요. 네. 뭐 혈액 검사랑 종합해서 봤을 때 그래서 뭐 단백질에 관련된 질병으로 보여요. 이거는.
설사의 원인이 단백질과 관련이 있다고요?
질병 이름은 단백 소실 장병증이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단백 소실성 장병증은 단백질이 정상적으로 흡수되지 않고 몸 밖으로 모두 배출되는 질환인데요. 그래서 살도 급격히 빠지게 된다고요?
근데 보호자분들께서 이제 닭고기, 뭐 고기 같은 거 막 몸에 좋은 건데, 근데 안타깝게도 얘네들은 몸을 못 받아들여요.
네.
그래서 뭐 아이가 너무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약물 처방하면서 지켜봐도 좋을 것 같아요.
다행히 심각한 상태는 아니라 약물 복용과 식이조절만 잘하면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 거라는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두 번씩 먹이고 반응 보고.
변매를 아니까 좀 속이 후련해요. <laughs> 아유, 그냥 맨날 걱정했어요. 그냥 저대로 보내면 어떠나 하고. 근데 그래도 약은 먹여봐야 되잖아요.
아니야, 약 먹이면 좋아질 것 같아. 내 기분에 그래 봤어. 항상 얘 때문에 걱정했는데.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잘 될 겁니다. 이제 걱정은 내려놓으세요.
한편 보호자와의 뛰어난 소통 능력으로 놀라움을 선사한 코리. 지금부터 소통 천재에서 진짜 천재가 되기 위한 코리의 도전이 시작됩니다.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 코리한테는 아버님과의 이런 놀이가 게임이에요. 지금까지 했던 게 재밌는 게임인 거죠. 근데 우리가 게임을 할 때 항상 점점 난이도가 높아져야지 더 흥미를 가지고 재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맨날 소통왕으로 지금 소통 천재였다면 우리 한번 시도를 해보죠. 진짜로 교육도 해서 진짜 천재가 됐다.
어떻게 하는 건데?
제가 그걸 오늘 가르쳐 드릴 거예요. 네. 미국에 체이서가 있다면 한국엔 코리가 있다.
코리가 <laughs> 한국의 코리.
네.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개로 이름을 떨칠 수 있을까요?
우선은 하나부터 가져오는 연습을 할 건데 우리가 상어를 한번 써볼 거예요. 네. 얘만 올려놓고 이 상어를 가져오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거리가 지금 조금 멀기는 한데 좀 가까운 데부터 시작해볼게요.
코리야, 가 상암으로 와. 어우, 잘했어. 코리야, 상암으로 와. 어휴, 잘했어. 이리 가져와. 응.
이제부터 좀 아는 것 같으니까 난이도를 올릴 거예요. 지금 딴 거 안 가르쳐주고 우선은 상어만 가져오게 할 거예요.
응.
근데 인형이 이제 두 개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어를 가져왔을 때만 칭찬해 줄 거고요.
아,
상어를 안 가져왔을 때는 칭찬하지 않고 보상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 코리가 명확히 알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놓을 거예요. 우선 멀찌기.
코리야, 가 상어 갖고 와.
네, 잘했어.
아, 잘했어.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난이도를 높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치를 바꿀 거예요.
네.
네, 코리 앉아. 기다려. 상어 가져와.
코리야, 그 상어 물어 와. 아유, 잘했어. <laughs>
잘하네요. 또 바꿔볼게요. 이게 위치적으로 아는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코리는 똑똑한 거예요. 네.
코리야, 상어 가져와.
네, 좋아요. 잘했어, 코리. 자, 너무 잘하는데? 하나 더 늘려볼게요. 이제 진짜 난이도를 팍팍 올려볼게요. 이렇게 가운데 숨어 있으면 더 어렵겠죠?
코리야, 상어 물어 와.
코리 확실히 보인다. 소통왕을 넘어설 기질이 보여요. 네, 소통왕을 넘어설 기질이 보여요. 제가 지금 타이밍이 좀씩 늦고 있어요. 너무 감탄하고 있어가지고. 코리.
첫 교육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잘하는데요.
네, 또 상어 가져오라.
코리야, 상어 물어와. 됐어. 아유, 잘했어. 먹어.
아니, 실수를 안 하네, 실수를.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난이도 갑자기 확 올려보자. 자, 너 이거 진짜 어렵다. 막 그냥 쌓아둘 거예요.
응, 잘했어.
이렇게 앞면에 두고 연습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코리야, 상어 물어와.
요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야, 이번에도 성공!
아이고, 잘했어. <laughs> 아유, 우리 코리
코리!
코리야, 너 왜 이렇게 잘하니?
잘했네. 아유, 잘했어.
자, 진짜 어렵게. 진짜 어려워, 이제. 숨겨놓을 거야. 진짜 어려워요. 지금 상어가 제일 밑면에 있어요.
코리야, 그 상어 물어와.
최고 난도의 시험, 과연 한 번에 통과할 수 있을까요?
그죠? 이럴 땐 칭찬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무시하세요. 네. 이럴 땐 그냥 무시하세요. 보상 없이 그냥 가만히 있을 거예요. 눈도 마주치지 마시고, 이거는 잘못된 거다. 이건 너가 실수한 거다. 라는 생각을 가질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상어 가져오라고 해볼게요.
코리야, 상어 물어와.
바로 실수를 만회하는 코리.
잘했어, 코리.
아이고, 잘했어.
아유, 잘했어. 다시 한번 해보자.
아이고, 코리 잘했어.
네, 제가 좀 한똑똑하죠?
그래서 다음에 이제 상어가 완벽하다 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상어를 빼고 그 다음에 조금 다르게 생긴 걸로 할게요. 하트를 할게요. 상어 빼놓고 4개 가지고 하트 가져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놓고 나서 하트도 잘한다. 그러면 이제 하트랑 상어만 가지고 하는 거예요. 상어랑 하트를 가지고 구별하게 하면 그때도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그때가 제일 어렵고 한 번만 딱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속도가 확확확확 붙을 거예요.
며칠 후
코리야, 하트 좀 물어와.
하트 인형을 구별하는 데 성공한 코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했어. 코리야, 그 하트 좀 물어.
설쌤과 연습했던 상어가 옆에 있는데도 헷갈리지 않고 하트를 물어옵니다.
어이구, 잘했어. <laughs> 코리야, 저거서 상어 가져와.
그렇다면 상어는 잊지 않고 잘 기억하고 있을까요? 코리야, 장하다 장해.
오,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놀라움과 안쓰러움이 공존했던 코리 장군이와의 만남.
얘네들하고는 뭐 건강하게 오래오래 나하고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 그게 바라는 거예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 어? 우리 장군이 오래오래 살아. 에? <laughs> 에휴.
머지않아 슈퍼 천재견이 된 코리와 포동포동 건강해진 장군이를 다시 만나볼 수 있길 바랄게요.